저는 정원의 30%는 가난한집 아이들을 국가가 모두 등록금뿐만 아니라 생활비가 되어줘서 졸업시키자. 이것을 국가가 해야 된다. 이것을 국가가 해야 된다. 한 7천억이 들어가 있네요.
이제는 정책에 대해서 발표할 때고 책임 있게 어떻게 추진을 할 건지에 대해 논의할 때지 했다 말았다 가지고 더 이상 논의할 필요가 없는 것 같다.
저는 일생 동안 약속을 하면 지켜왔습니다. 약속을 하면 지켜, 지켜, 지켜.
국민이 정부를 복종시켜야지!
저는 일생 동안 약속을 하면 지켜왔습니다.
이명박 대통령과 더 이상 같은 하늘 아래서 숨쉬고 살 수 없다.
이것을 국가가 해야 된다. 저는 정원의 30%는 가난한집 아이들을 국가가 모두 등록금뿐만 아니라 생활비가 되어줘서 졸업시키자. 한 7천억이 들어있네요.
꼭 한번 자신이 한 말을 다시 한번 잘 되새겨 보면서 지켜줬으면 합니다.
달콤한 키스 SOS 나를 구해줘 boy. Call, call me baby. 가슴 두근두근 목소리 녹아내려 아찔해 내게 빠져봐 boy.
NocutView.